하면서 장점이 있으신가요?
답답한 사무실에 뭐 박혀 있어가지고 그런 게 좀 없죠. 네.
또 다른 장점은요?
아, 약간 드라이브하는 느낌?
와우. 그러면 이제 단점은 뭐가 있어요?
단점은 이제 언제 어떻게 외근이 나갈지 항상 즉흥적으로 발생되는 일들. 예측 불가.
내근과 이제 외근직의 비율은 어느 정도 돼요?
외근이 거의 70%, 내근이 30% 정도 하고 있습니다.
외근 70%. 추천해드리고 싶은 사람들의 성격? 성향?
성향. 막 가만히 있지 못하는 사람.
<laughs> 본인인가요?
막, 아, 저는 아니에요. 저는 안 맞아, 이거.
<laughs> 안 맞으신가요?
저는 가만히 있고 싶은데
아,
가만히 있지 못하는 사람들, 이제. 뭐라도 이렇게 막 뭔가 행동을 해야 되고 막 그래야 되시는 분들.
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행동 막 해야 되고 말 많은 사람.
아, 말 많은 사람. 아,
이렇게 실사 갔다가 보면은 다음날 스케줄은 어떻게 잡아요?
저요. 다음날 스케줄이요?
다음날에 이제 실사랑 뭐 이런 방문 스케줄? 하루는 실사 가고 하루는 뭐 내근직 하고 뭐 다음날은 또 실사하고 이러는지?
아, 그런 거 없어요, 저는.
그냥?
하루하루 정해져 있는 일이 없어요, 저는. 진짜. 그냥 굳이 정해져 있다고 하면은 inbound 상담하고 통화 오면은 전화 오면 inbound 상담하고 상담 이력 적고, 뭐 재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지사 출고권도 즉흥적이게 나오니까 계속 나오면은 또 이제 바로바로 출고 보내고.
음, 음, 음. 실사. 지금 오늘 오후랑 내일의 스케줄은
내일 스케줄 없고요. 내일 모레도 없어요. 굳이 하자면 아침에 출근해서 네이버 쇼핑 주문 들어온 거 있나 확인하고 상담 이력 업데이트하고 뭐 그냥 하나하나 실사 받아. 그거 말고는 정해져 있는 일이 없어요.
그럼 가면은 상담 이력 다 확인해요? 하나하나는?
지금은 이제 복귀해서 할 일이 아까 실사 받던데 덕트 전문한테 연결시켜주고, 그 다음에 실사 받던 데를 견적서 카톡으로 보내주고, 그 내용에 대한 실사 내용을 또 카페에다 글을 올리고, 그거를 또 고객 컨택 관리에 입력을 하고,
음, 음.
또 퇴근.
하고 퇴근.
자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